수시 6장 카드를 극단적인 경우에 한 장도 안 쓰는 것도 어쩌면 그것도 전략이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음. 네. 음.
대학이 자기들이 모집하는 모집 단위나 학과에 따라서 수능 선택 과목을 지정하는 게 문제예요, 지금.
네. 네.
근데 이제 그 대학의 입장은 얼마든지 저는 이해를 하거든요.
네네. 뭐 자기한테 맞는 학생들을 음.
예, 그러니까 이 과목을 보고 오지 않으면 우리 학과에 들어와서 좀 학업을 이어나가기 어려움이 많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꼭 보고 왔으면 좋겠다라는 대학의 요구거든요.
예예. 음. 네. 그렇죠.
정당한 요구이기는 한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계열별로 선택 과목을 지정하고 모집 단위별로 지정을 하다 보니까 문이과 통합의 어떤 의미가 좀 무색해지는 지금 그런 상황이 된 거고요.
네. 음. 네. 님께서 유튜브 실시간으로 올려주셨어요. 혹시 아까 정시 올인 여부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나눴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한 결정을 해야 되면 몇 학년 때 결정하는 게 제일 낫겠냐라고 하셨어요. 그런 사례들이 좀 있으시면 대부분 한 몇 학년 때 그런 친구들이 결정을 하는 게 제일 낫나요?
거꾸로 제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이게
네.
우리 앵그리님 생각은 언제쯤이 맞을 것 같습니까?
저는 3학년 초 정도에 1학년, 2학년 때는 두루두루 열심히 해보는 거 노력하고 3학년 초 한 중간고사 정도까지는 모의고사나 여러 가지 그 내신 성적도 이제 한번 1학기 때는 다듬을 수가 있으니까 거기까지는 보고 네, 하는 게 적당하지 않을까.
예. 추이를 봐야 되고. 예. 예. 제 생각도 동의합니다.
네.
우리 앵그리님 생각에 동의하고요.
음. 네.
적어도 최소한 2학년 기말고사 성적이 나오고 그다음에 2학년 11월 모의고사 성적이 나오고 나서 사실 올인 여부를 진짜 이제 판단하는 그 잣대가 되는 것은 재수생과의 시험을 보고 난 다음인 6월 모평 결과가 나왔을 때예요, 사실은.
네. 네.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일단 학생부 종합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것이고요.
음. 네. 네.
그렇다고 하지만 생각을 하긴 하되 내 학생부가 너무 낮다.
네.
그리고 그 내 학생부에 비해서 모의고사 성적은 좀 나온다.
음.
그렇다면 그 시기를 앞당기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면 2학년 겨울방학 때쯤 <laughs> 내가 학생부가 학종으로 지원하기엔 좀 너무 어렵다.
아. 네. 좀 약하다. 올리기에도 좀 어렵다.
예, 그런 상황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거든요.
네네.
그러면 이제 그런 친구들은 겨울방학 때부터 일단은 수능 쪽에 무게 비중을 두는 것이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네.
지금 우리 YK 정님이 얘기해 주신 그 정확한 데이터나 정보를 제가 모르는 상황에서 제가 섣불리 대답하는 것은 저도 무책임한 일인 것 같아서요.
그렇죠. 네. 그렇죠.
정확하게 이제 콕 집어서 말씀을 드릴 수는 없는 거고요, 시기를.
네. 네.
하지만 이제 그 학생과 컨설팅을 한다거나 또 그 학생의 학생부나 또 모의고사 성적을 보고 나서 그거는 이제 결정해도 늦지 않으니까 컨설팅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죠. 네네.
우리 컨설팅 무료니까요.
뭐 네, 뭐 학종까지도 여기다 그러면 네.
학종이 아니면은 그 교육 과정에서 어떤 선택 과목을 듣느냐는 정말로 자기가 듣고 싶은 거 들으면 됩니다. 근데 학종은 그 고등학교 교육과정 안에서 선택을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네가 지원하는 학과가 이 학과인데 왜 개설된 이 과목을 네가 들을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안 들었니라는 책임을 물을 수 있는 게 학종이고요.
음. 음. 그렇냐.
나머지 수시 전형은 상관이 없어요.
네. 그러면 정시도.
정시도 마찬가지죠. 아무 상관없어요.
그걸 배워야 정시 시험을 잘 볼 수 있으니까.
그런데
아.
<clears throat> 서울대 같은 경우 2022 대입에서 정시에서 학교에서 배운 자기가 선택한 그 교육과정, 선택형 교육과정에서 선택을 어떤 과목을 했느냐에 따라서 가산점을 달리 줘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서는 서울대가 이제 선도적으로 그 정시는 사실 학과를 학생부 종합전형처럼 학생부를 분석하고 뽑는 게 아니잖아요.
음. 네. 네.
수능 성적 갖고 그냥 뽑는 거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래서 이 친구가 뭘 배웠느냐, 어떤 과를 지원하는데 뭘 선택해서 배웠느냐에 대한 그 사실은 어떤 기준이나 이런 걸 평가할 잣대가 없는데 서울대가 그거를 들이댄 거예요.
음. 음. 네. 네.
선택 과목 한 것에 대해서 우리는 가산점을 주겠다.
음. 음.
1점을 받냐 2점을 받느냐. 근데 그 1점의 차이가 소수점 셋째 자리에서 결정이 되는데 합불이 이게 작은 게 아니거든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서 서울대가 정시임에도 불구하고 그 교육과정에서의 자기 진로에 따른 선택 여부를
네. 네.
책임을 묻는 거죠.
음. 만약 학교에 물리 2랑 화학 2 듣는 아이들이 별로 없을 경우에 수업이 어떻게 되나요? 라고 질문을 하셨어요.
본인의 학교에서 개설을 할 수 있는 과목이 있고 개설을 못하는 과목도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네.
그죠?
네네.
가령 선생님이 안 계신다거나 또는 그 과목 물리2나 화학2 2 과목의 경우에는 개설을 못하는 학교들도 있거든요.
네. 네. 아.
또는 이제 또 특수한 과목 있죠.
네.
뭐 예체능도 해당이 될 수 있고요.
네네.
그다음에 뭐 예술이나 또 제2외국어 이런 것들도 해당이 될 수 있어요.
음.
직업 과목이라든가 이런 과목들이 이제 듣고는 싶은데 우리 학교에 개설이 안 된다는 거죠.
네. 네. 그렇죠.
교육과정에는 이제 들을 수 있는 과목인데 이런
근데 아이가 가고 싶은 대학에는 화학 2나 물리 2를 꼭 들으라고.
그거는 이제 꼭 들으라고 하는 이야기는 없고요.
네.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이제 네가 가령 화학과 공학과에 지원을 했다.
<laughs> 네. 네.
그런데 이제 너희 학교에서 화원은 대부분의 아이들이 물화생지나 원 과목은 대개 개설이 되어 있고 들어요.
네. 네.
그런데 이제 투 과목을 안 듣고 내가 학교는 화투를 개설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얘는 너는 G2를 듣고 와서 왜 화공과를 지원하니에 대한 책임을 물을 수 있는 건 학종이에요.
네네.
다른 전형은 상관이 없고요.
네.
그런데 이게 이제 개설이 되어 있지만 안 듣는 거하고 난 듣고 싶었는데 개설이 안 된 거하고는 다르잖아요, 상황이.
음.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런 거는 학점제를, 고교 학점제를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해서 보완을 하냐면 거점형을 두기도 하고요.
학교별로. 네.
거점형 교육과정을 두기도 하고 연합형으로 하기도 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이 거점형은 요 구역, 가령 관악구에 있는 학교에서
네.
그게 어떤 과목이 됐건 이 과목은 이 학교에는 개설이 된다.
네.
그럼 다른 학교에는 없어도 그 근방에 있는 학교로 수업을 들으러 간다거나 뭐 하는 식이에요.
음. 네. 네. 음.
그렇게 해서 이제 그 학교에서 수업을 듣는다면 그거를 학점으로 인정을 받는 거죠.
뭐 이동제 수업이랑 비슷하네요.
그렇죠. 예, 예.
다만 학교, 학교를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학교가 달라지는 거죠. 예, 예. 그리고 이제 연합형 수업이라는 것도 있어요.
네.
연합형 그 고교 학점제를 운영할 때 그 연합형이라는 것도 있는데 요거는 이제 가령 어떤 모 고등학교에서 서부 지역이면 서부 지역 권역이 그러면 서부 지역에서 가령 뭐 인창고다.
네. 네.
그러면 국제경영 이런 거는 다른 학교에 보통 개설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네네네. 맞습니다.
그럴 때 이제 인창고에는 국제경영을 개설을 했다.
네. 음.
그러면 이제 국제경영에 대한 교육과정을 선택하고 싶은 친구들이 인창고 가서 또 수업을 듣는 거죠.
네.
연합해서.
음. 네.
그래서 이제 이런 몇 가지의 형식을 통해서 그 클러스터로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묶어서 수요가 되는 것 또 공급이 되는 것 이거 이 상황을 묶어서 수요자의 요구에 이제 충족을 시켜주도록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음. 네. 음. 음. 그러면 이런 거죠. 학교에서 개설이 안 될 거라고 고민하지 마라.
예, 알아보면 되죠.
지역 안에서 합계 예 학교에서 책임질 것이다.
예, 예, 예. 알아보면 돼. 학교에서 이제 또 안내해 줄 거고요.
네.
이게 다 이제 전체 서울시 교육청 차원에서도 안내가 될 거예요.
네네.
그러니까 이제 너무 이제 내가 그런데 문제는 사실 국제 경영을 뭘 배우는지, 예?
네네.
그렇잖아요.
네.
사회문화 과제 연구를 뭘 배우는지, 3D 모델링을 뭘 배우는지 알아요?
네. 아니요.
<laughs> 모르잖아요.
<laughs> 배워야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그 교육 과정에서 어떤 내용이 그 들어가 있는지에 대한 정보를 먼저 파악하는 게 좋겠죠.
네. 네. 음. 음.
그죠?
네. 이번 전형 중에 저도 깜짝 놀랐어요. 좀 특이한 사항이 있었어요.
어떤 거요?
네.
그 약학대학?
그 부분이 있었죠.
네. 저 이거 괄목할 부분이라고 좀 생각을 했거든요.
이거는 이제 법과대가 없어지면서 로스쿨로 전환이 됐듯이 이 약대들도 거의 없어지면서 이제 그 PET라는 거를 봐서 이제 약사들을 양성을 했거든요.
네. 네. 음. 네네.
이게 이제 지금 약사를 양성하는 기관이 대학교에 이제 37개 대학이 있는데 그 중에 지금 34개 대학 정도가 아, 이거 이렇게 대학원 과정에서 뽑을 게 아니라 우리 처음부터 좀 똘똘한 애들 뽑자.
네. 네. 네.
그게 의전원이 이제 학부로 전환하는 그 추세에 발맞추어서 약대도 그렇게 전환을 하는 상황이에요.
음. 네. 네. 네네.
6년제로 바뀌는 거예요. 대학에서 2학년을 배우고 예전에 약학대학원에 들어가서 4년을 배운 시스템이었다면 이젠 아예 학부생에서부터 약대생으로 뽑는 거죠.
음. 네. 네. 네.
6년제로.
음. 네.
그렇게 해서 뽑는 대학이 37개 대학에서 32개 대학이 그렇게 해서 뽑아요.
네.
나머지 4개 5개 대학이 어떻게 될지는 아직 안 정해진 것 같고요.
네.
이렇게 해서 뽑는 인원이 2022 대입에 수시에서 923명, 정시에서 655명을 뽑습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이건 어떤 의미를 띠게 될까요? 상황이 어떤 상황으로 나올 것 같습니까? 우리 앵그리님 생각에? 일단 의예과는 가장 최상위권 아이들이 지원하려고 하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밑에서부터는 영향이 있겠죠. 치대, 한의대, 약대를 바라보고 화학과를 간다거나 그랬던 그런 학과들이 영향을 받겠죠.
아. 네. 예. 예. 네네.
그래서 굉장히 상위권의 아이들이 의대를 가는 아이들은 워낙 그 위니까 별로 상관이 없겠지만 치대, 한의대, 약대가 서로 경쟁하면서 그 인원 자체가 이게 지금 수시하고 정시를 더하면 이게 1,500명이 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예. 아. 네.
1,600명이 육박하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그 최상위권 자연계에서 1,600명이면 어마무시한 파괴력이에요.
네. 예.
그러면 이제 그것과 연관된 학과나 그 주변의 학과들 다 영향을 받겠죠.
음. 네. 아.
그러면 이제 예년에 비해서 합격선은 상당히 떨어질 가능성이 분명히 있겠죠.
네.
왜냐하면 상위권의 좋은 친구들이 이제 그 의치한에 진학을 하고 약대까지 또 흡수를 할 거 아닙니까?
음. 네. 네. 네네네. 네.
그죠? 6년제 약대까지.
그러면 다른 자연 계열의
그러니까 다른 자연계열 전체의 다른 학과들은 영향이 당연히 가겠죠.
네. 경쟁률이 좀 약해질 수가 있네요.
예. 경쟁률이라기보다는 합격선이 약해질 수 있죠.
네. 합격 보면 역시나 이제 뉴스나 이제 신문에서 많이 나오긴 했어요.
예.
그 주요 대학의 나군과 과군에 대한 변동이 조금 있었다.
아, 그거요. 군의 이동인데요.
네.
서울대가 이제 원래 이제 올해 입시 가군인데 정시가 2022 대입에서 이제 또 나군으로 또 옮긴대요.
네. 네. 음. 네네.
이렇게 이제 가군에서 나군으로 또 옮기면 서울대랑 항상 비교되는 대학이 어디죠?
네. 뭐 연대고대.
예, 스카이니까 연대고대죠.
네. 음.
연대고대가 이제 지금은 이제 또 나군이었는데 이것도 어떻게 돼요?
네. 네. 가군으로 <laughs> 피하자.
또 다 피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또 서강대 이런 데 또 어때요?
아. 네.
연고대하고 또 피해야겠죠?
네.
그러니까 또 이제 서울대하고 맞아떨어져요. 가고 나군으로 가요. 그런 식의 이동들이 쭉 이제 연쇄적으로 이어납니다.
아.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은 군별의 이동은 사실은 정시를 지원하는 수험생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그게 가군이건 나군이건 학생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큰 피부로 와닿는 게 없어요.
음. 네.
이름이 바뀐 거죠. 가하고 나하고. 그죠?
네 예.
근데 이제 이게요, 교대를 지원하는 친구나 또는 교대를 한번 지원해볼까 한다거나 하면 이게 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네. 어떤 부분?
왜 그럴까요?
왜 그렇죠?
교대가 다 나군에 있어요.
서울대랑? <laughs> 아.
그러니까 이제 예전에 서울대가 가군에 있을 때하고 나군에 있을 때하고 왔다 갔다 하는 거죠.
한번 놓고 교대 가고. 네.
그죠? 그 이제 그런 측면에서 다른 그 서울대, 연대, 고대, 서강대 이런 대학은 뭐 어차피 서로 서로 비껴가니까 상관이 없는데 이제 그 밑에 대학으로 가서는 이게 이제 영향을 받을 수도 있는 가능성이 얼마든지 생길 수 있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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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습니다.
사실 혹시 특성화 전형도 상담 가능하실까요? 입시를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전혀 알 수가 없네요.
이 부분은요, 특성화 고등학교 출신이실 것 같은데 아이가 지금 이제 이 친구들은 원래 기본적인 이제 방침이 그렇습니다.
네. 네.
지금 예전에는 한때 특성화고를 들어가서 그것을 이제 대학 진학의 하나의 우회로로 삼는 경우도 있었어요.
네. 경우가 네네.
왜냐하면 그 특성화 특별 전형이 일반 전형보다 좀 수월했거든요.
그렇죠. 네.
그랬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이를테면 일반인들한테도 퍼지고 이슈화되다 보니까 특성화고의 설립 목적 자체가 뭐죠?
네. 취업.
취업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 취업을 한 다음에 사대보험이 들어가는 직장에서 3년 이상인가를 근무를 하면, 예, 그래서 그 원래 그 취지가 선취업 후 진학의 초점이 지금 방점이 주어져서요.
음. 선취업 후진학. 네. 네네. 그렇죠.
그 그 전형의 이름이 재직자
특별 전형. 네.
특별 전형이에요. 특성화고졸 재직자 전형이에요.
네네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특성화 고등학교를 졸업한 재직자를 위한 특별 전형이다.
네.
그래서 특성화고졸 재직자 특별 전형인데 이 특성화고졸 재직자 특별 전형이 선취업 후진학의 취지를 살리기 위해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상담은 얼마 물론 가능하죠.
네. 음. 네네네. 네. 네. 상담 가능하죠.
그러면 이제 미리 이제 우리 센터장님한테 이게 연락을 하신다거나 이렇게 해서 요청을 하시면 또 특성화고에 특성화된 선생님들이 또 계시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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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네네.